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요한계시록 1장 1절부터 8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 중에서 4절과 8절 말씀을 우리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4절과 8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계시록 1장에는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 천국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그 보았던 모습들을 다시 내려가서 교회에 세상에 전하라 이렇게 계시하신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4절 말씀에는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한다 라고 말하면서 일곱 개의 교회로 대변되는 이 땅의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4절과 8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을 통해 읽어드리며 묵상합니다. 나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를 씁니다. 이 다음 부분을 주목해 보십시오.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또 앞으로 오실 분과. 이어서 8절 말씀을 봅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 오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4절과 8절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지금, 전에, 앞으로 이렇게 현재와 과거와 미래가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의 일반적인 성경을 보면 과거부터 계신 하나님, 지금도 계신 하나님, 앞으로도 인도하실 하나님, 이렇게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시제를 사용하는데 특별히 요한계시록 1장 4절과 8절은 반복해서 지금, 과거, 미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요한계시록을 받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는 로마 황제 도미티안에 의해 박해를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박해가 얼마나 극심했던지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또 배교하기도 했습니다. 요한은 지금 그 모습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심정을 전하는 것입니다. 너희들만 있는 것 같은 그 고통의 순간에 지금 내가 함께하고 있다는 겁니다.
너희들 외롭게 눈물 흘리고 있는 그 자리에 지금 내가 같이 있다는 것이죠. 주님은 지금 그 모습을 강조해 주고 싶으셔서 지금도 계시고 라는 이 말을 가장 먼저 사용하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가장 극심한 고통으로 신음하고 있는 오늘 그 자리에 주님이 지금 계십니다. 주님이 지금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오늘 우리를 붙드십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과거에 갇혀 계신 하나님, 미래에 우리와 관계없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지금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살아계신 주님이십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오늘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 내 옆에 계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